이번 차량은 벤츠의 EQE 어, 전기 차량입니다. 출고된 지는 이틀 된 차량이고요. 어, 유리막 코팅 작업 의뢰해 주셨는데 어, 장거리 운전을 한번 갔다 오셨기 때문에 이렇게 날파리 시체들 많이 묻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 전, 전처리 작업으로 날파리 제거하고 그 다음에 철분 제거, 알코올 탈취 작업하고 나서 도장면 상태 전체적으로 한번 확인해 보고 만약에 뭐 물때라든가 미세한 스크래치가 있으면 면정리 작업하고 어, 도장면에 이상이 없으면 바로 유리막 코팅 시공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전처리 작업 후에 도장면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고 있는데요. 어, 다른 데는 특별하게 이상이 없는데 이쪽 본네트 쪽 끝단, 끝부분 쪽에 보면 이렇게 미세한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버핑기를 이용해서 도장면 보정 작업을 하고 어, 마무, 전처리 작업을 마무리한 후에 어, 유리막 코팅을 어, 시공하게 됩니다. 유리막 코팅을 시공한 어, 벤츠 차량의 모습입니다. 어, 유리막 코팅 시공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 기본적으로 철분 제거, 그 다음에 알코올 탈취, 어, 이러한 전처리 작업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도장면 상태를 한번 체크해보고 도장면에 이상이 있을 때는 어, 보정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유리막 코팅을 시공하고 맨 마지막으로 열 건조 작업까지 이렇게 유리막 코팅 시공 과정을 걸쳐서 어, 작업하시는 것이 좋고요. 신차 유리막 코팅 같은 경우는 신차 때 출고하자마자 바로 하는 것이 좋은데요. 어, 시간이 지나서 하게 되면 기스가 생긴다든가 아니면 도장면에 손상이 생겼을 때는 광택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신차는 신차 때 어, 바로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신차 때의 도장면 상태의 컨디션이 가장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 상태를 오랫동안 유지하기 위해서는 바로 어, 코팅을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어, 유리막 코팅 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 일일구 유리막 코팅을 검색하시면 제 블로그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